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버스 아니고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밖에 나가면 엄청 추워요. 그래서 제가 아무 버스나 탔어요. 그러면 출발. 여러분, 저는 타자마자 내렸는데 한정거장 가고 내렸는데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내리래요. 그래서 또 다른 거 타려고요. 왜냐면 나는 free pass가 있으니까. 여기는 좀 바람이 덜 부네. 아까 거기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네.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와, 여기 지하철역이 있는데 되게 무섭게 생겼다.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여러분. 다른 버스를 타야 여러분, 저는 지금 또 다른 버스 정류장이고요. 검색해보니까 카페가 하나 있길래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일단 나중에 만나요. 안녕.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Life could be a dream.
진짜 시카고 다운타운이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와보니까 뭐 포틀랜드나 LA나 이런 데 다 몇 군데 가봤잖아요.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좀 뭔가 미국스러워요. 그리고 높은 건물이 많아가지고 뭔가 미국스러워. <laughs> 아니, 높은 건물 때문은 아니지만. 우와, 여기가 한번 사진 보니까 예뻐서 와보고 싶었던 카페입니다. 아사도라는 카페예요. 입구가 여긴가? 왜 이렇게 문을 아직 안 열었나 보다. 이런 또 멍청이. 문을 안 열었어. 아, 나 참 또 버스를 기다려야 되나. 아씨, 여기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 안에 되게 예뻤는데. 나씨. 이거 보세요. 7시 반, 6시 반 이렇게 문 연다 해놓고 문 닫았어. 나쁜 사람들. 새로운 곳. 여기도 앉는 자리가 없습니다. 또 다른 곳을 찾아서. 아, 이렇게 뭐가 다르지? 구글 정보와 뭐가 다르지 자꾸? 뭔가 다른데? 여보, 여기는 제가 이제 배가 너무 고파서 뜨끈한 걸 먹고 싶어. 이게 small, medium, large인 것 같은데 small은 너무 작지 않아요, 여러분? 오, medium, 오, medium 정도는 해줘야지. Medium. Medium. 따뜻한 스프. 따뜻한 걸 <clears throat> 먹으니 훨씬 낫군요.
또록컵. 우와. 여러분, 사실 제가 오늘 그 에어비앤비에 보면 숙소 말고 투어를 예약하는 게 있거든요. 전문 가이드라기보다는 여기 현지인들이 이제 자기가 이제 투어 상품 올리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떤 분의 투어를 예약을 해가지고 사실 그거 하러 왔어요. 왜냐하면 혼자 돌아다니려니까 재미도 없고 들으면서 같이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아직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여기 근처에 무슨 놀이공원 같은 게 있어서 거기 딱 구경 갔다 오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가봅시다! 와, 여기가 미시간 호수인가 봐요. 여기가 엄청 큰 호수거든요. 이 호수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춥대요. 바람도 많이 불고 호숫바람이랑 이런 것 때문에 멋있긴 하네요. 우와, 가까이서 보니까 꽤 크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젓가락, 나무 젓가락 같이 되어 나와요. <laughs> 평생 이런 거만 있었으면 좋겠구만. 아무튼 요것입니다. 돌아간다. 운행하나 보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호수가 막 있습니다. 저 배도 탈 수 있나 봐요. 오, 좋구먼. Nice weather. 따뜻해졌다. 너무나 좋은 걸. 와, 여기 이거 안쪽 옆쪽에 이런 온실화초 같은 게 있네. 온실화초. 온실화초. 투어 시간에 딱 맞게 도착했는데 여기 애플 매장에서 보기로 했는데 여기 애플 매장 진짜 진짜 예뻐요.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Coffee shop, there's a chocolate shop, there's a drugstore, and then along the bottom you'll see like different rocks from famous places around the world.
우와.
And it's really well known for like its shape because it looks like corn cobs, like corn. And then you know the movie Transformers? They shot a scene out of there with the cars coming out.
Really? 아. 제일 오래된 호텔.
So if you want to try, get that one, the Garrett Mix. They mix two of them together.
오케이. Very cute. 진짜 small small한데 fire station이다. 진짜 귀엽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방금 그 투어가 끝났고요. 여기서 진짜 사는 현지인이랑 같이 이런 설명 들으면서 1시간 동안 걸었는데 그러면 이제 저는 또 다른 데 한번 가보려고요. 아니요 여러분, 원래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그 무제한 카드 있잖아요. 그게 없어졌어요. 잃어버렸나봐요. 아까 사진 찍는다고 막 이렇게 벗었었거든요. 그때 떨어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걸어 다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더 빈이라는 영화에서 한 번쯤은 보셨죠 여러분. 되게 시카고의 랜드마크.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이것도. 왕 신기하다. 신기방기 동방신기. 여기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보이는구나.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유명한 곳 앞이고요. 저는 이게 시카고에 있는지 몰랐어요. 시카고 travel 이런 거 검색하면 이게 꼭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시카고에 있는 거구나 알았습니다. 오늘 좀 되게 많이 걸어서 발이 아픈데 오늘 운동화를 안 신었잖아요. 부츠. 그래서 여기 조금 쉬다가 제가 좀 야경이 보고 싶어가지고 한두 시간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아요. 시카고 밤이 그렇게 예쁘대요. 그래서 야경도 한번 구경해보려고요. 뭐 지금 생각에 그런데 또 집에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아무튼 see you.